안녕하세요, 김성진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해드릴 레슨은 어프로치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안 되는 동작과 해야 될 동작들이 있는데요. 제가 그걸 보여주면서 레슨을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하면 안 되는 동작 중에 하나가 어드레스 때 스탠스를 너무 넓게 쓰면 안 됩니다. 스탠스를 너무 넓게 쓰게 되면은 스윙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중심축이 많이 흔들릴 수가 있는데요. 어프로치는 많은 힘을 요구하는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중심을 잘 잡아놓고 컨택을 잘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탠스를 넓게 쓰면 안 되고 어깨 넓이보다 약간만 좁게 서주세요. 이렇게 쓰시면 스윙을 하면서 몸이 많이 흔들리려고 해도 스탠스가 좁기 때문에 몸이 중심을 잃지 않고 서 있을 수가 있거든요. 중심축을 더 잘 잡고 스윙을 하기 위해서 스탠스는 너무 넓게 서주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어드레스 때 체크해야 될 거는 나의 명치가 공보다 오른쪽을 보게 하면 안 됩니다. 공을 띄우려고 하다 보면은 내 몸의 중심이 공보다 뒤에를 보게 돼서 여기서 뒤에서 올려치는 스윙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 이 몸의 명치가 바라보는 방향은 공보다 왼쪽을 보고 있어야 합니다. 공보다 왼쪽을 바라보아야 헤드가 공 앞쪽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공 뒤쪽에서 올려치려고 하는 모션이 나오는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왼쪽 어깨가 들려 있으면서 몸의 중심이 공 뒤를 보고 있는 이런 어드레스를 해주시면은 일관성 있는 어프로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손목 사용은 최대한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손목 사용을 많이 하게 되면은 일관성 있는 거리, 일관성 있는 임팩트, 일관성 있는 스핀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손목을 너무 과하게 사용하게 되면 몸과 클럽의 타이밍도 맞지 않을 뿐더러 일관성 있는 스피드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손목은 절제해 준다는 느낌으로 몸통 회전을 해주시고 몸통 회전을 해주시면 일관성 있는 거리와 스핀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스탠스는 너무 넓지 않게, 두 번째는 몸의 중심이 공보다 왼쪽을 바라보게 하자, 마지막 세 번째는 손목은 최대한 사용하지 말고 고정을 해주자. 이 세 가지입니다. 이러면 훨씬 더 깔끔하고 컨택이 잘 들어가는 어프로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꼭 체크해 보시고 필드에서 스핀이 잘 걸리는 어프로치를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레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레슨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몸통 회전을 해주시고 몸통